한책의 사람들 정기 세미나가 2022년 9월 5일 주님의 교회에서 박영돈 교수의 강의로 열렸습니다. 이날 박영돈 교수는 구원과 성화를 주제로 강의하며 칭의와 성화는 함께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개인 구원의 관점으로만 볼 수 없으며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교회의 구원을 바라봐야 한다. 구원의 대망인 하나님 나라가 성령과 교회로 임했고 신자가 초대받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박영돈 교수는 고려신학대학원에서 22년간 조직신학 교수로 재직하며 한국교회의 회복과 성결을 강조해 왔습니다. 현재는 작은 목자들 교회를 개척하여 목회하고 있으며 저서로는 일그러진 한국교회의 얼굴, 일그러진 성령의 얼굴, 톰 라이트 칭의론 다시 읽기 등이 있습니다. 한책의 사람들은 올 한해 이승구 교수, 서철원 교수, 이필찬 교수, 박영돈 교수 등 보수교단 신학자들과 함께 신학 강좌를 잇따라 개최하며 한국교회의 역사적, 정통적 신학 흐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날 세미나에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200여 명의 목회자들이 참여하였습니다.